그러니까 성장통은 고난과 능욕도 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헛되지 말아야 되고, 기도도 않고 응답받으려고 그러고, 감사도 없이 감사의 조건을 주님한테 달라고 그러고, 범사에 감사도 않으면서도 응답 달라고 그러고, 그게 헛된 거예요. 그게 우상숭배, 경전이 없는 우상숭배하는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옆 사람하고 엄청나게 싸우고 나서가 산속에서 막 빌기만 하면 되는 줄 아는 거예요. 자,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니 ἀλλὰ προπαθόντες καὶ ὑβρισθέντες. ἀλλά란 말은 우위 접속사예요. 그러나, 그러나 προπαθόντες, 우리가 먼저 고난. καὶ 등위 접속사, 계속 등위 접속사. ὑβρισθέντες, 능욕을 당하였으나, 그죠? 네. ἀλλά라는 말은 헬라어 ἀλλά인데 우위 접속사. 그러나 앞말을 이렇게 뒤집는 거를 말하는 거죠. 그러나, but, 그죠? 다만, 그죠? 조건을 딱 제시해 주는 거죠. 헛되게 신앙생활하지 않고 가짜와 진짜를 구분해서 가다 보니까 고난도 당하고 능욕도 당하더라. 그거를 두려워하지 말라. 누가 아신다? 예수님이 아시고 보상해 주신다. 그 보상은 무엇이다? 확실한 믿음과 은혜를 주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προπαθόντες, 우리가 먼저 고난과, 그죠? 동사, 분사, 과거, 능동태, 주격, 남성 일 인칭 복수. 그러니까 동사입니다. 고난당하는 것은 동사예요. 누군가가 와서 나를 괴롭혀요. 내가 가만히 있어도 그 사람이 와요. 그 환경이 와. 분사. 그냥 진행이 돼, 진행. 한 번만 오고 끝나면 괜찮을 텐데 그냥 고난이 딱 한 번만 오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이어져. 자식도 신랑도 환경도 이렇게 이어져요. 왜? 하루아침에 우상을 끊었으니 누가 돈을 빌려줄 것이며 누가 취직을 시켜줄 것이며 누가 오라고 할 것이며 누가 일꾼으로 쓸 거냐 이 말이에요. 이 시대에는. 그런데 우리는 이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그래도 참 핑계거리가 많은지 몰라. 마음에서 이겨나가시길 바랍니다.